아유, 뭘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. 어머나, 너무너무 좋네, 상품이. 에, 판매한, 판매, 판매하는 상품이네, 이거는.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? 와, 어머나, 난 드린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. 어머나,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. 아, 이쁘게도 많이도 보내주셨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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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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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요요. 이거 이제 심으러 갈 거예요. 고맙습니다. 마늘좀 생으로 먹어야지. 음, 맛있어. 음, 달어. 남해에서 와서 달어, 달어. 정말 귀한 걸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? 난 드린 것도 없는데. 고맙사옵니다. 에이구, 머니나, 에이구, 머니나. 제가요, 꽃이라고 사목해갖고 심은 것이 이것이었대요. 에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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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. 이래요. 다 잘라내야 돼요. 우리 집에 이 노란 몬, 몽, 이 노란 인동이 있어요. 예뻐요. 특이하고요. 이렇게 꽃집, 꽃받침이 둥글둥글해요. 특이하지요. 이거 구하느라고 힘들었어요. 담장 밖에서 본 우리 거고요. 호스타가 한 사, 오 년 되니까 막 새끼가 쳐가지고 분주해서 다 심었습니다. 아우, 이뻐라. 진짜 이거 이쁘다. 봐도 봐도 이뻐요. 바위솔은 이거 하나 있어요.
비님 배요?
네, 빼, 빼셔봐요. 아, 내가 좋아하는 초롱꽃 왔다. 초롱꽃 또, 또 꺼내주셔요. 남해에서 멸치랑 콩이랑 선배님께서 보내주신 거랍니다. 어메나, 이게 뭐야? 귀한 걸 다 보내주신, 이쁘게도 싸서 보내주셨네. 와, 진짜 많이 보냈다. 와, 이렇게 큰가? 아, 우리는 왜 죽어, 근데. 아, 감사, 감사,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많이 보냈다. 부자 됐어요. 부자 됐어요. 저 영상 보시다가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안 돼요. 꽃하고 풀을. 아, 나 대박 났어요 오늘. 멸치랑 콩이랑 선배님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세상에서 꽃 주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. 필요한 거 말씀하세요. 나중에 다 드릴게요. 한 촉씩 다 드릴 수 있어요. 이런 것도 살 때는 비싼데 지금 엄청 싸졌어요. 처음에는 오만 원 사다가 삼만 원 사다가 만 원 가다가 지금 육천 원 간다네요. 한 촉씩은 드릴 수 있어요, 선배님은. 텃밭을 꽃밭으로. 오늘 또 이렇게 눈감땡감 많이 맸어요. 눈감땡감 많이 맸어요. 우리 집에 작약이 색깔대로 다 있네요. 예쁘네요. 아, 클레마티스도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정신 사나워가지고 여기서 나고 저기서 죽고 이러더라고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클레마티스. 이거는 씨가 한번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쁘게 잘 피더라고요. 우리 백작약 꽃 좀 보세요. 보날레 닮았네. 아, 진짜 이쁘다. 백작약. 백작약. 진짜 이쁘다. 이거 오래가고. 오늘도 사람 사서 일하고 있어요. 우리 작약들이 엄청 이쁘네.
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 텃밭을 꽃밭으로의 꽃이, 꽃들이었습니다.